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가장 혼돈되고 있는 문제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율법과 복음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율법을 어떻게 세우는지 배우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시대에 생명의 말씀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말씀으로 정결하게 씻겨져서 주의 말씀이 깊이 새겨질 수 있는 마음밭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서 율법과 복음의 관계가 무엇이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한지 배우려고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제목은 율법과 복음의 혼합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께 가면, 예수님을 바라보면 복음을 오해하거나 혼돈할 수 없습니다. 오늘날 기독교에서 가장 혼돈되고 있는 문제는 율법과 복음의 관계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이 율법과 복음의 혼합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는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을 강조하면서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혼돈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님을 믿으면 율법 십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문제에 대해서 분명한 말씀을 남깁니다. 로마서 3장 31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뇨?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오늘 이것이 본문 성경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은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이 정말 있는 성도들은 율법을 굳게 세우는 삶을 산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율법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의 중심에는 십계명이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정말 있는 성도들은 우상을 섬기지 않게 되고 부모를 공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믿음이 있는 성도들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순종은 믿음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원수에게 속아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끊임없이 주장하는 말을 듣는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의의 원칙을 경멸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으로 보아서 그들이 구원하는 은혜에 대해서 전혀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는 안다. 요즘 이런 말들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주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는 순종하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이 말씀을 꼭 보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얼마나 분명합니까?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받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하는 자의 위에 머물러 있다고 요한복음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성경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서 또 불순종하면 심판받는다고 경고할까요? 참된 믿음은 순종이라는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믿는다고 말한다고 해서 다 구원해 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는 자들 속에 알곡과 가라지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순종을 통해서 가려낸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믿으면 당연히 순종하게 되는 것이죠. 믿으면 순종하는 것입니다. 믿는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순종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건 참 이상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 마음은 하나님의 율법과 조화되지 않으며 그것에 대해 적의를 나타낸다. 하나님의 큰 반역도 그렇게 해서 발생했다. 주께서는 당신의 우주의 법칙을 존경하지 않는 남녀들을 하늘로 데려가실까? 성도 여러분, 죄가 하늘에서 시작됐습니다. 죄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하늘에서 루시퍼가 하나님께 반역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음으로써 반역이 시작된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불순종이 전쟁의 원인이었습니다. 불순종 때문에 온 하늘의 천사들이 둘로 갈라졌습니다. 사탄의 편과 하나님의 편으로 갈라져서 전쟁을 벌이게 된 것입니다. 불순종 때문에 그 엄청난 전쟁이 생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늘의 천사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 지구인들을 하늘로 데리고 들어오려고 할까요? 그런 일에 동의할 수 있을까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 하늘에서 전쟁이 벌어지기를 원치 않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면 무엇이 죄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죄를 알게 할까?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찾아볼 수 있는 죄에 대한 유일한 정의는 요한일서 3장 4절에 나온다. 죄는 불법이라. 자, 성경의 말씀은 분명합니다. 죄는 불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구와 우주에서 시작된 죄는 모두 하나님의 법을 순종하지 않는 데서 시작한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많은 분들이 믿음이 없는 것이 죄라고 말씀하죠. 네, 성경은 믿음이 없는 것이 죄라고 말합니다. 자, 그런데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이 믿음이 없으면 없는 것이 죄다 하는 이 말씀을 어떤 분들은 또 오해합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 죄이기 때문에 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나는 죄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든지 간에 나는 믿기 때문에 죄가 없는 것이고 죄가 없기 때문에 내 구원은 개런티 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참 큰 오해죠. 성도 여러분, 믿는 자들 속에 알곡과 가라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참된 믿음은 율법을 굳게 세운다고 말한 것입니다. 참된 믿음을 우리가 갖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알곡입니다. 죄인은 자신이 범죄자라는 사실을 느끼지 않으면 안 된다. 갈바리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신 그리스도께서 그의 주목을 끌고 계신다. 왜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가? 왜냐하면 그것이 인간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다. 성도 여러분, 죄를 범하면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죄를 범했으니까 빨리 그리스도께 달려가서 사함을 받으라는 신호가 양심의 가책이고 성령의 호소입니다. 그것이 유일한 구원의 방법입니다. 단 하나의 죄라도 붙잡고 있으면, 고집하면 구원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면 많은 분들이 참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죄를 붙잡고 있고 불순종을 고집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한 것이죠. 로마서 5장 1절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이 말씀은 여러분들 꼭 기억해 두셔야 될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가 무엇인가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이루자. 자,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칭의를 받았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으면 하나님의 말씀과 대적하는 정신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화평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과 대적하지 않는다는 것이 어떤 상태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들어도 기분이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에 평안이 생기고 확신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충돌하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있고 부인하고 있고 충돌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들려올 때 내가 평안할 수가 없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대적하는 것이 사라지게 될까요? 그리스도의 죽음과 피로 내 죄를 사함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죽고 내가 살았기 때문에 내가 도무지 이제 하나님과 충돌하는 것들을 붙잡고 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리스도 앞에 나가 자연히 죄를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당신의 의를 돌려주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취하셨다. 아주 단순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가져가야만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면 의가 나가게 되고 의가 들어오면 죄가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둘은 우리 마음속에 함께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은 죄인이 하나님께 회개하며 우리 주 예수님을 믿도록 인도한다. 일깨움을 받은 죄인은 자신이 범한 율법에 대하여 지적받는다. 그것은 회개하라고 촉구한다. 자, 성도 여러분, 율법이 하는 기능이 무엇입니까? 율법은 거울과 같습니다. 그래서 율법 앞에 서서 나를 보면은 율법은 거울과 같아서 내가 어떤 죄를 범했는지 보여주는 것입니다. 거짓말 한 사람이 십계명이라는 거울 앞에 서면 어떻게 될까요? 거짓말하지 말라는 계명이 와서 나를 정죄하고 내 문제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정죄받은 사람은 마음속에 고민이 생기고 자책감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오셔서 죄를 보여주시고 회개하라고 호소하시는 것입니다. 그때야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죄를 고집할 것인가, 죄를 버릴 것인가를 결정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구원이 무엇입니까? 구원은 성령의 호소에 굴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르는 자들에게 구원이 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성령의 호소를 자꾸 거절합니다. 왜 거절할까요? 목이 곧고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사도행전 7장 51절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가 항상 성령을 거스려 너희 조상과 같이 너희도 하는도다. 구약시대 수많은 사람들이 율법을 믿고 있으면서 주님을 믿고 있으면서 죽었습니다. 멸망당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목이 곧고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았습니다. 성령을 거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주 신앙적으로 보이고 열심입니다. 교회 활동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음성을 너무나 더디 듣는 것입니다. 자, 성령의 음성을 더디 듣는다. 이것이 어떤 상태입니까? 내가 화내고 싶은 거 다 내고, 신경질 낼 거 다 내고, 거짓말할 거 다 내고, 한참 시간 지난 후에 후회하고 자기를 한탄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너무나 늦게 듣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 중에 이런 문제가 있으면 정말 빨리 회개해야 합니다. 문제를 고쳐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 호소하실 때 그 첫 번째 들려오는 음성을 붙잡아야 됩니다. 훈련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승리로 가는 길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첫 번째 음성을 빨리 들은 사람들은 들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자신의 마음을 낮춰야 되죠. 겸손해야 합니다. 늘 말씀으로 양심을 씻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령의 세미한 음성에 내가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과 복음은 손을 맞잡고 나아간다. 복음은 율법을 보완해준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믿음이 없는 율법은 율법을 범한 자를 구원할 수 없다. 율법이 없는 복음은 무능하고 무력하다. 율법이 없는 복음은 무능하고 무력합니다. 성도 여러분, 율법은 복음과 손에 손을 잡고 가는 것입니다. 율법이 없는 복음은 무능하고 무력하다고 했습니다. 자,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성도 여러분, 율법은 복음과 다투거나 경쟁하거나 서로 밀어내는 관계가 아닙니다. 율법이 오면 복음이 사라지고 복음이 오면 율법이 사라지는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복음이 없는 율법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 많은 교회에서 십자가에서 율법이 폐지되었다고 설교하죠. 믿음이 있으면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런 설교가 바로 율법이 없는 복음입니다. 자, 율법이 없는 복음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순종하지 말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순종을 복음의 열매, 믿음의 열매로 강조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불순종하면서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착각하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복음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6장 13절입니다. 예레미야 26장 13절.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자, 계속해서 마지막 말씀을 읽겠습니다. 율법과 복음은 완전한 전체이다. 주 예수께서 건물의 기초를 놓으셨다. 자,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구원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기초 위에 서서 죄를 용서받아야 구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서 머릿돌을 내어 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였다. 그분은 우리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요 알파요 오메가시며 시작과 끝이시며 처음과 나중이시다. 두 개의 혼합, 그리스도의 복음과 하나님의 율법, 이 둘은 거짓 없는 사랑과 믿음을 낳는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일관성이 있는 분이십니다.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구약에서는 율법과 순종으로 구원하시고 신약에서는 다 그것을 무시하고 은혜로만 구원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구원의 기준은 시대와 지역에 상관없이 항상 동일합니다. 복음을 받는 자의 심령 속에 변화가 생깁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변화가 생기는 것입니다. 마음이 그리스도의 피에 대한 은혜로 채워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는 생애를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대를 초월해서 항상 존재해온 복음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날 거짓 복음을 어떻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을까요? 아주 쉽습니다. 누구든지 믿음과 율법, 사랑과 계명, 믿음과 행위를 분리시켜서 둘 중 하나를 없애려고 하는 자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믿기만 하면 율법은 필요 없다. 믿음과 율법을 분리시키는 것이죠. 서로 사랑만 하면 계명은 필요 없다. 자, 사랑과 계명을 분리시키는 것이죠. 계명을 잘 지키기만 하면 사랑이 필요 없다. 이것을 계명과 사랑을 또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죠. 모두 거짓 복음입니다. 성도 여러분, 마지막으로 잠언 22장 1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그리스도인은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입술은 덕이 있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정결케 해주시고 말하거나 무엇을 하든지 주변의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생애를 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리스도의 피를 바라보는 한 저희가 복음을 오해할 수 없습니다. 죄 때문에, 불순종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진대 어떻게 우리가 다시 불순종의 생애로 갈 수 있습니까? 주여, 지금 이 시간에 저희 알고 있는 죄들, 불순종하고 있는 것들 주 앞에 내려놓고 용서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시험과 유혹이 올 때마다 저의 마음속에서 말씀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성령께서 주시는 첫 번째 음성에 굴복하는 영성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무릎 꿇고 기도드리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정말 주 앞에 나와 회개하고 그 회개한 부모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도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이 자리에 몸이 아픈 성도들, 마음이 아픈 성도들, 외로운 성도들 있습니다. 주께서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온전히 붙잡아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팔을 들어서 크게 불러 주 예수 다시 오네. 나그네 기꺼이 노래하라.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산들아 울려라 큰 소리로 주 예수 다시 오네. 죽임을 당하신 참 어린 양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백성이 분노해 싸움 싸우니 주 예수 다시 오네. 지식과 왕래가 증거하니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다시 오네. 주 예수 다시 오네.